오늘 성경 말씀 구약 성경 신명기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두 절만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아멘. 오늘은 설교에 들어가기 전에 어, 역사 이야기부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마다 오월이 되면 이게 이제, 어, 오월이 기다려지는 사람도 있고 오월이 부담되는 사람들도, 어, 생기게 되죠. 오월에 행사가 많으니까 어린이 주일이라고 매년 오월 첫 주를 지키고 있는데, 어, 이게 언제부터 이 지켜지게 되었는가, 이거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네요. 사실 어린이 주일은 천팔백오십육 년도 유월 둘째 주에 미국에서 시작됐거든요. 한 감리교에서 시작됐고 천팔백팔십삼 년도에 미국 전체 교회가 이것을 지키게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 이제 그 이후로 천팔백 년대 말부터 선교사들이 들어왔잖아요. 선교사들이 들어오고 나서 우리나라에서도 어린이 주일이라는 것을 지켰어요. 지키다가 이제 천구백오십육 년도에 오월 첫째 주로 지키는 것으로 이렇게 고정이 되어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 미국에서는 유월 둘째 주가 어린이 주일이었거든요. 그런데 왜 우리나라는 오월 첫째 주를 어린이 주일로 지키냐 하면 어린이날 때문입니다. 어린이날과 어린이 주일은 별개죠. 어린이날은 누가 제정했냐고 물으시면 여러분 전부 다, 다 방정환이라고 얘기를 할 것입니다. 소파 방정환이 천구백이십삼 년도 오월 일일 날 어린이날을 이제 제정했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소파 방정환이 제정한 것은 아니고 색동회라고 하는 조직이 먼저 있었고, 천구백이십삼 년도 오월 일일 날 어린이날로 지키다가 이십칠 년도부터는 이제 노동절하고 어린이날이 겹치니까 이게 문제가 되니까 오월 첫째 주일로 지키자라고 이렇게 합니다. 오월 첫째 주일. 그런데 천구백삼십칠 년도 일본이 보니까 이게 지금 어린이날이라고 말하면서 자꾸 민족주의 운동을 펼치고 있으니까 금하기 시작을 하죠. 천구백삼십구 년도에 완전히 이제 첫 주일날, 일요일이죠. 일요일날 학교를 가라고 이렇게 말을 함으로 행사를 못 치르게 만들면서 사라지게 됩니다. 해방이 되고 나서 천구백사십육 년도에 다시 어린이날 지키자라고 해서 오월 첫 주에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오월 첫 주일이 오월 오일이었네요. 그러니까 아 그냥 이제 날짜 변경하지 말고 이날 그대로 지키자라고 해서 계속 오월 오일이 되게 된 것입니다.
제가 뭐 어린이날이라든지 어린이주일에 딴지를 걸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어요. 그런데 이거 좀 생각은 해보고 지키더라도 지켰으면 좋겠다. 오늘 설교 관련되니까 그래서 제가 조금 이야기를, 어, 했으면 좋겠는데, 먼저 방정환이라는 인물을 조금 알아야 돼요. 굉장히 유명한 아동학과 소설, 수필, 시를 짓고 이런 문학가로 알려져 있지만, 그가 이제 어린이라는 용어도 처음 썼다고 알려지지만 좀 틀린 내용들이 많거든요. 어, 우리가 알기로는 천구백이십 년도 팔월에 방정환이 한 잡지에 어린이 노래를 이제 실으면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어린이 노래를 지으면서 어린이 용어를 처음 썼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이제 그것은 아니고 십칠 세기부터 어린이라는 용어는 계속 있어져 왔습니다. 근데 방정환이 왜 이렇게 했을까는 좀 생각해 볼 만한 필요가 있어요. 방정환이 어디다가 그 어린이 노래를 실었냐면 개벽이라고 하는 잡지에다 실었어요. 개벽. 개벽이라는 딱 말에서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이게 천도교의 정기간행물입니다. 사실 방정환은 삼 대 천도교, 동학이라는 운동에서 천도교로 이름이 바뀌는 게 손병희 때문이거든요. 손병희 사위예요. 꽤 천도교에 심취한 인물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말에 그가 일본으로 건너가 유학을 하고 천구백이십 년대 일본에서 색동회라는 이제 조직을 만들게 되는데, 그 색동회라는 조직이 모여가지고 아동들에 대해서만 연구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사회주의 혁명에 대해서 연구를 했어요. 우리나라도 한때 뭐 주사판이 학교에서 굉장히 문제 많았잖아요. 도쿄대학에서 그거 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개혁이라는 잡지에다 글을 싣기 시작하는데, 그 당시에 실었던 대부분의 내용들은 계급투쟁을 이렇게 선동하는 우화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조금 색깔이 다르죠. 그런 와중에 어린이 노래가 이제 실렸다는 거예요. 원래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바대로 어린이 용어를 그 방정환 선생이 만들었다고 말하는데 만들지는 않았지만 방정환 선생이 어린이라고 이렇게 말을 한 것에는 의미가 굉장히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보통 사람들이 어린아이라는 말을 썼거든요. 어린아이. 근데 어린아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어린이라는 용어로 대체를 할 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고민을. 그래서 어린이로 할 것인가 아니면 작은이로 할 것인가. 네. 왜 이런 고민을 했냐면 사실 우리 어린이는 나이가 적은 이를 말하거든요. 나이가 적은 이를 말하는데 방정환은 아니 작은 이로 보자고 했어요. 이게 작은 이는 어른이 돼도 키가 작은 이가 있고 키가 큰 이가 있잖아요. 근데 어린이를 작은 이로 봤다는 것은 어린이도 완전한 인격체라고 보는 것입니다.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틀린 말은 아닌데 여기서 말하는 인격체는 어른처럼 자기 스스로를 책임질 수 있는 인격체라.
왜 이렇게 했을까? 당시에 우리나라는 일본 이제 천구백십구 년도 독립운동, 독립선언한 이후에 그 당시 이제 항일에 대한 반일 의식이 강해지고 또 독립운동이 일어나고 있는 이런 와중이었거든요. 이런 와중에서 뭔가 민족주의적으로 독립운동을 할 수 있는 하나의 힘이 필요했고, 그러다 보니까 일본도 아무도 관심 가지 않는 아이들이 층이 눈에 들어왔던 것이고, 또한 동학, 아니 천도교를 포교해야 될 입장에서 천도교의 내일을 담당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세대, 도구가 필요했었고, 이런저런 차와 맞물려서 이런 운동이 일어나게 됐다는 점이죠. 역사가 좀 그렇고 배경이 그렇다는 것도 좀 생각해 볼 만한 필요가 있는데, 어린이라는 용어도 조금 살펴봐야 됩니다. 어린이가 제가 아까 작은이라고 그 작은이를 고민하면서 나온 것이 어린이라는 용어라고 했는데, 진짜 잘못했으면 오월 오일이 작은이의 날이 될 뻔했거든요. <laughs> 지금은 좀 우습지만은 그 들 안에 사상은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제가 아까 작은이라는 것은 온전한 인격체다. 어른과 똑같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주체적으로 다음 세대를 개벽해 나가야 된다. 이런, 이런 의도를 담고 있는 용어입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사실 성경, 성경에서는 어린이에 대한 교훈은 거의 나오지 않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시라 그러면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이런 부분만 생각나실 거예요. 근데 그것은 사실 어린아이에 대한 교훈이라기보다는 순종하지 않는 어른들에 대한 교훈이 문맥에 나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 자체에 대한 교훈은 드물게 나타나게 됩니다. 성경은 어린이를 작은 이로 보지 않습니다. 아직 불완전한 존재로 보고 있습니다. 예, 제 어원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데 여러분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걸 말을 안, 안 하고 싶은데 또 말 안 하려고 하니까 또 그런데, 어린아이라는 말은 어리다는 말, 어리석다는 말이죠. 여러분 그 용비어천가에 나오잖아요. 어린 백성이 이러고 자고 뺐을 때 어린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어리석다라는 말이 앞뒤를 따져서 계산할 수 없다라는 말. 아이들이 그렇잖아요. 아이들은 앞뒤를 잘 모르잖아요. 뒤를 생각하지 않고 행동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앞뒤를 잘 따지지 못하니까 어리석다라고 이렇게 본 것이고, 아이는 아해에서 왔거든요. 석보상절에 처음 나오는 용어, 아해라는 용어에서 왔는데 이거 소년이라는 말입니다. 소년. 그러니까 미성년자, 아직 성인이 되지 못한 자. 어른은요, 반대말 어른, 어른이라는 이 단어는 여러분들 서동요에 처음 나오거든요. 네. 어루다라는 말입니다. 육체적인 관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나중에 좀 순화시켜서 결혼했다라는 말로 바뀌게 되거든요. 어른이라는 말은 적어도 결혼했다. 그러니까 뭔가를 책임질 수 있는 나이가, 가정을 책임지고 뭔가를 책임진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그 반대말은 어린이는 아직 뭔가를 책임질 수 없는 사람이라는 말이잖아요.
질적으로나 양적으로나 아직 미숙한 단계라고 보는 것이 성경적 관점이기도 합니다. 오늘 보면 육 절에 그들은 어리석고라고 말하는데 이 어리석고라는 이 단어가 사실은 앞뒤를 계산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린이 어린에 해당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성경이 어린아이에 대한 교훈을 잘하지 않는 대신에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조해서 초점 맞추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자녀입니다. 예. 우리 사실 어린이날 하지만 어린이날 우리의 주된 관심은 자녀에게 있죠. 남의 집 애들에게 잘 없잖아요. 교회니까 교회 학교 애들의 관심을 가지는 것이지 어린이날에 옆집에 관심 더 가졌다가는 요즘은 좀 이상하다 소리 들을 수도 있습니다. 네. 실제로는 자녀가 포커스입니다. 성경은 자녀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혹은 요즘 표현으로 하면 다음 세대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녀에 대해서. 그래서 자녀는 어떻게 어떻게 해라, 부모는 어떻게 어떻게 해라, 에베소서도 그렇고 골로새서뿐만이 아니라 구약에서 아주 많은 율법에 있어서 자녀에 대한 교훈들은 아주 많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성경은 부모와 자녀에 대해서 굉장히 특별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특별한 관계에서 다루고 또 언약적인 의무에 대해서 부모는 자녀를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되고 또 자녀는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해야 되고 우리가 흔히 듣던 말들이잖아요. 신앙 안에서 이 모든 관계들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말하는데 단순하게 부모와 자녀에 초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언약의 계승이라는 관점에서 언약 백성이 계속 이어져야 된다는 관점에서 큰 맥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부모와 자녀, 어머니, 아버지와 우리도 부모이기도 하고 우리도 자녀이기도 하니까 이 관계가 성경에서 신앙 안에서 맺어져야 된다라는 이런 교훈도 있지만 성경에는 또 다른 부모와 자녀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또 다른 부모와 자녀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자녀 혹은 그의 부모 이런 표현이 나오게, 나오, 나올 것입니다. 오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육 절에 보면 어, 너희, 너희가 너를 너를 세우셨느니라. 그는 내 아버지시요 라는 이 표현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관계를 부모와 자녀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부모와 자녀 말고도 또 다른 부모 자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관계가 있다. 그래서 본문 가운데서 우리는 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부모로서의 하나님과 자녀로서의 하나님의 백성 간의 관계에 대한 본문의 교훈을 좀 얻으려고 합니다. 사실 이 본문은 모세가 죽기 전에 모압 평지에서 마지막으로 세상을 떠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될 것을 예언적으로 노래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지 말라라고 권면하는 내용 가운데 한 부분인데 이 노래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본문 가운데 나타나는 부모와 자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간의 그 원리에 대해서만 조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본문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 아버지로서 하나님의 역할, 행하심은 무엇인가? 육 절에 보면 아버지로서 하나님의 행하심이 세 가지 동사로 나오고 있거든요. 너를 지으신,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다. 지으심, 만드심, 세우심이 하나님께서 아버지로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행하시는 행하심입니다. 그런데 한글로 보면 지으심, 만드심 같은 말 아니냐, 세 가지가 나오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원어로 보면 다른 단어이고 구문도 조금 차이가 납니다. 지으시고 만드신 것이 다른 단어일 뿐만 아니라 구문으로 보면 지으셨다라는 단어 하나 안에 의미상 동격으로 만드시고 세우셨다라는 두 개의 단어가 밑에 붙어있는 그런 꼴입니다. 지으셨다라는 이 단어, 너를 지으신 이, 이 단어는 왜 지으셨다고 번역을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실제로 출애굽기 십오 장 십육 절에서는 이 단어를 사셨다라고 이렇게 번역해요. 너, 너는, 너희는 사신 백성이다. 하나님이 돈을 주고 대가를 지불하고 사온 백성이라고 표현할 때 이 단어 쓰고, 실제로 이 단어도 값을 주고 사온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왜 이것을 지었다고 말하는지 좀 조금 이해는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내가 대가를 지불하고 이렇게 가지고 온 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면서 내가 너희를 대가를 지불하고 가져온 혹은 데려온 대상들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거 출애굽 사건 말하는 거잖아요. 지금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이니까 출애굽 사건이 앞에 크게 있을 것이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희는 내가 출애굽시킨 백성이라고 말하면서 결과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전에 내가 애굽의 노예였지만 이제는 노예가 아닌 독자적인 민족으로 새롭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었다라고 번역하지 않았을까라고 말합니다. 이전에는 없었어요. 이전에는 없다가 지금 생겨나게 됐어요. 그런데 거기에 두 가지 이제 세부적인 구체적인 단어가 다시 나온다고 그러죠. 만드시고 세우셨다. 여기에 만드시다라는 이 단어도 바라가 아니고 아사스거든요. 아사라는 말은 기존에 있던 재료를 가지고 조성한다는 것입니다. 바라는 결과를 강조하는 단어라고 한다면 아사, 창조하다. 흔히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바라라는 창조하다라는 단어는 결과에 조금 초점 맞춘 단어라고 한다면 아사는 과정에 초점 맞춘 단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를 만드셨다는 말은 너를 조성해 나가신다 혹은 조성해 오셨다라는 말, 그 과정에 조금 초점 맞춘 말이니까 이전에 없던 너희를 지금 만드실 때 하나님께서 그 과정에 개입하셨다라는 말이에요. 세우셨다라 이 단어는 조금 뜻이 분명합니다. 확고하다, 든든하다, 흔들리지 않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과정에 개입하시고 오늘 이전에 없던 너를 만드시고 그 만들어 놓은 너희를 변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 라는 이런 뜻입니다. 제가 말을 조금 빨리 하고 있는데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로서 하나님의 자녀인 백성들에게 행하시는 것은 이전에 없던 모습을 주십니다.
이전에 없었던 모습을 주십니다. 어제와 다른 오늘을, 오늘과 다른 내일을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정을 개입하시고 그렇게 만들어진 결과가 무너지지 않도록 확고하고 견고하게 책임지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아버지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베푸신 은혜입니다. 혹은 언약적 의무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 절과 육 절을 가만히 보시면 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는데 오 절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백성들은 어떻게 했는가? 오 절 한번 보시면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모순입니다. 육 절에 그는 너희의 아버지라고 말하는데 오 절에서 하나님을 자신들의 아버지로 생각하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모습을 주시고 이전에 없던 모습을 주시고 그것을 일일이 이루어 가시고 그리고 그것을 책임지시고 변하지 않도록 하신 이러한 복을 위해서 우리에게 일하시는데 정작 그 복을 받아 누리는 대상인 우리들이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녀의 의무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녀의 의무를. 네. 그들이 자녀의 의무를 행하지 않았다고 말하는데 이들이 자녀의 의무를 행하지 않은 것이 무엇이냐? 문맥을 통해 보면 이십일 절에 결국은 우상숭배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켰으니 나도 백성이 아닌 자로 그들에게 시기가 나게 하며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의 분노를 일으키리로다. 그러니까 진짜 이스라엘 백성이 받아 누려야 될 복을 이스라엘은 받아 누리지 못하고 다른 민족이 받아 누리는 것을 보면서 질투하게 만들겠다라는 이러한 내용인데, 그럼 여러분, 어, 나는 우상숭배를 안 하니까, 나는 다른 종교 안 섬기니까 뭐 나는 상관이 없겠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제가 우상숭배나 이방 종교를 섬기는 것이 초점, 오늘의 설교의 주제였다면 이십일 절을 살폈겠죠. 육 절은 살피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떻게 이들이 우상숭배까지 가게 되었는지를 볼 수 있는 것이 육 절이기 때문에 육 절을 살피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 보이는 이들의 태도는 결국은 우상숭배하는 자들의 태도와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육 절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아, 육, 오 절이 죄송, 오 절, 오 절. 근데 오 절인데 오 절이 번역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오 절의 내용을 원문을 가지고 제가 직접 바로 번역해보면 그들이 그에게 여호와께죠 더럽게 행하였으며 그들이 흠으로 인해 그의 자녀가 아니다. 그들은 꼬이고 구부러진 세대이다. 이제 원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다르죠.
자, 여기 보면 더럽게 행하였으므로 흠이 생겼다라는 말이 하나 있고 구부러지고 꼬불꼬불하다라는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하는 태도거든요. 신앙적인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그들이 지금 더럽혀지고 흠이 생기게 되었어요. 이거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태도에 뭔가 더럽혀지고 흠이 생겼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자세가 뭔가 완전하지 못하고 뭔가 구멍이 생기고 오염됐다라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길이 굽었어요. 뭔가 바르지 못하고 똑바로 가지 못하고 구부러지게 되었고, 이게 뭔가 제대로 하지 못하고 대충대충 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꼬불꼬불해졌다라는 말이에요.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신앙의 태도가 보세요. 순전하지 못하고 뭔가 더럽혀졌어요. 순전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될 의무들 앞에서 순전하게 의무들을 행하지 못하고 뭔 빼먹고 뭔 안 하고 뭔 잊어버리고 완전하지 못하고 뭔가 지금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무슨 이유 때문에 똑바로 가지 못하고 구부러지게 되었습니다. 행해야 될 것인데 내 마음 가운데 아 이건 이래서 못한다 구부러지고, 아 상황이 이래서 안 된다 내가 하기 싫다고 구부러지고, 뭔가 해야 되는 것이 구부러지고 행하지 못하게 됐어요. 제대로 행해야 되는데 대충대충 하게 됐어요. 대충대충. 똑바로 선을 그어야 되는데 삐뚤삐뚤하게 끄면서 아 대충 보니까 선 꺼졌다라고 행하고 더 이상 바르게 수정하지 않고 넘어갑니다. 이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보이는 태도입니다. 신앙적 태도. 이런 태도, 이런 자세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결국은 어디까지 가냐니까 우상숭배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로서 우리에게 행해야 될 의무들을 다 이행하고 계십니다. 예, 당장 눈에 드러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일하고 계십니다. 아싸하고 계십니다. 근데 정작 우리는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행해야 될 자녀로서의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부딪힐 때에, 내가 하기 싫은 일일 때에, 내가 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일일 때 나는 어떻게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가, 아니면 핑계대고 합리화시키고 구부러뜨리는가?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하라고 말하는데 나는 아, 내 상황, 하나님도 내 상황 되시면 이렇게밖에 못할 거야 라고 구부러뜨리지는 않는가? 성경에서 제대로 하라고 말하는데 대충대충 하면서 아 그래도 보면 뭐 그래도 뭐 안 한 것보단 낫잖아요 라고 말하지 않는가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태도가 그들이 자꾸 하나님 중심의 신앙에서 자기 중심의 신앙으로 바꾸게 만들고, 자기 중심의 신앙이 결국은 하나님보다 자기에게 더 복을 줄 것처럼 보이는 우상을 향해서 다시 마음을 돌이키게 만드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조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성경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양하게 표현합니다. 목자와 양으로도 표현하죠. 왕과 백성으로도 표현하죠. 신랑과 신부로도 표현하죠. 그리고 부모와 자녀로도 표현합니다. 여러분, 세상 부모가 자녀에게 최선을 다한다는 말, 부모가 아니면 이 말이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죠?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만약에 인간에게 부모의 마음을 주지 않으셨더라면 인류는 망했을 것이다. 여러분, 자녀 대할 때 옆집 사람, 다른 사람 대하듯이 자녀를 대한다 생각해 보세요. 애 키우겠어요, 그거? 팔 아파 죽겠는데 애 안아주겠어요? 어릴 때 그거 버렸지 벌써. 그런데 팔이 아파도 내 자식만큼은 이렇게 안아주게 되잖아요. 아니던가요, 부모가? 그게 이상한 힘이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인류를 유지하게 하는 방법은 부모의 마음, 키스톤이 핵심적인 자리. 그게 싹 인류에서 빠져버리면 인류가 더 이상 유지되지 않을 것이라고 본 사람도 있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림자인 부모조차도 그 정도로 자녀를 대하는데 본래 부모이신 하나님이 자녀인 우리에게 어떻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우리를 위해 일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어제와 다른 오늘, 오늘과 다른, 다른 내일을 주시기 위해서 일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고 잠깐 경험했으니 가져가겠다 안 하시고 그것을 계속해서 누릴 수 있도록 견고하게 하나님 일하고 계십니다. 이거 부모라고 하나님이 스스로 너희 아버지라고 말씀하실 때 책임지시겠다는 내용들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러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자녀로서의 의무를 이행하며 살아가는 거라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어린이날이 되면 아이들이 갑이 되죠. 어버이날이 되면 부모가 갑이 되나요? 근데 승리하지 못하는 갑이잖아요. 결국 또 내 주머니 돈 나가서 밥도 사야 되고. 네. 이게 뭐 방정환이 아니라 색동일 뿐 아니라 사실 그때 불교도 소년회가 있었고 조선 소년 소녀 연맹도 있었고 많은 곳에서 사실 이제 비슷한 시기에 그런 운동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렇게 일어날 때만 하더라도 어린이들이 너무 너무 인격적으로 보호받지 못하니까 너무 사람 취급 못 받고 짐승 취급 받으니까 이날만이라도 좀 취급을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 그래서 처음 어린이들이 막 전단지 뿌리고 난 그 내용 보면 우리도 목욕하게 해달라. 이날만큼 우리에게 욕을 하지 말아달라. 이런 내용 들어있습니다. 지금과는 비교가 안 돼요. 지금과. 네. 아이들이 왕인 지금과는 비교가 안 되는 맥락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그냥 뭐, 뭐 위대한 군주, 세상의 창조주 이렇게만 생각한다 모르겠지만 적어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생각한다면 아버지라고 생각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자녀로서 나의 의무, 나의 책임을 제대로 감당하고 있는가? 아니, 완벽하지 못할 수는 있어요. 우리가 부족하니까 잘 안 되니까 완벽하지 못할 수 있지만 적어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가? 이것 좀 생각해 볼 만하잖아요. 내 안에 노력은 하고 있는가? 하나님 말씀 지키려고 노력하는가? 하나님을 존중하려고 노력하는가? 아니면 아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하나님은 내게 복 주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나를 채워주시는 분이고 내 뒷감당해 주시는 분이고 이렇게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또 앞뒤를 분간하지 못하고 어린 아이와 같은 그러한 태도만 가지고 신앙하는가? 이것 좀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 무조건 내게 복 주시고 잘 되게 하시고 이런 분이신가? 내가 자녀로서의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못하면 아까 이십일 절에 하나님도 아버지로서의 의무를 내게 이행하지 않으십니다. 부모로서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내가 어제와 다른 오늘이 없고 오늘과 다른 내일을 기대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나의 미래를 만들겠다 그럼 해보세요. 그거 자신 없으면 하나님이 아버지로서 약속하신 그 명령에 한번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은 어제와 다른 오늘, 오늘과 다른 내일을 내가 약속해 주겠다. 너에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그것이 변하지 않도록 내가 확고하게 해주겠다. 단 자녀로서의 의무를 이행하라. 이 말씀 기억하시고 혹시 나의 신앙이 책임질 수 있는 어른으로서의 신앙, 혹은 하나님 앞에서 자녀로 합당하게 반응하는 신앙인지, 혹 그게 아니라면 아직 나의 신앙은 아직 앞뒤를 분간하지 못하고 어리석은 어린아이와 같은 당장 나중심이고 오늘밖에 지금밖에 보지 못하는 그러한 신앙인지 생각해 보시고, 만약 그러한 신앙이라면 하나님 앞에서 자녀로서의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쪽으로 한 걸음이라도 좀 바꾸고, 그 바꾸는 만큼 하나님께서 아버지로서의 의무를 이행하심을 경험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신명기 삼십이 장의 한 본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로서 우리에게 어떤 일들을 행하시는지, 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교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세에 구멍이 나고 우리도 모르게 흠이 생기고 또 우리도 모르게 합리화시키고 우리도 모르게 대충하고 이런 모습들이 없는지, 혹 시간이 가면서 우리 스스로가 나태해지지 않았는지 돌아보게 하옵소서. 내가 할 수 없는 일로 무엇으로 고민하거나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일은 무엇인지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세를 조금이라도 고칠 수 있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최선을 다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받아 누리기 위해서라도 우리 자신을 돌이키는, 우리 자신을 수정하는, 우리 자신을 바르게 잡는 노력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부모로 모시는 자녀로서의 삶을 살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단순하게 타이틀만 자녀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언약의 자리를 지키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간 주 앞에 준비된 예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즐거이 하나님을 헌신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